목숨 걸고 내기할래? 진짜 둘 다 벗겨서 남사친 개새끼야, 니 꼴려하면 니 고추 존나 잘라버려도 되냐 씨바 새끼야? 아 씨발. 이번 주제는 아주 예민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남사친 여사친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해. 끝나지 않는 싸움 같은 거랄까? 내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야. 정답은 없다. 알겠지? 일단 내 생각에는 남사친 여사친은 없다. 아니, 아예 없다는 게 아니라 일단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 꼭. 친구할 수 있지. 그냥 친구 정도? 아니 근데 너네 동성 친구랑 맨날 하루 종일 연락해? 왜? 왜 남사친한테는 하루 종일 연락해? 남사친도 왜 여친한테는 하루 종일 연락해? 동성 친구랑 생일, 새해 인사 이 정도 연락하지 않아? 근데 왜 이성인 친구랑은 맨날 맨날 연락하고 맨날 통화하냐? 아니 씨발, 남사친 여사친 씨발 내가 분명 장담하는데 둘 중 하나 무조건 마음이 있다. 진짜 여친이 마음이 없든 남친이 마음이 없든 그 친구 새끼 마음이 있어. 이 남사친 새끼들아, 왜 자꾸 씨발 여친한테 영화 보자고 술 마시자 하고 노래방 가자고 왜 하는 건데? 씨발, 니네 동성 친구들한테 가자 하면 씨발 바로 만날 수 있는데 왜 자꾸 이성 친구한테 가자고 하는 건데? 같은 친구라며. 같은 친구면 존나 편한 동성 친구들 쳐 만나. 너네도 씨발 여자랑 놀고 싶은 거잖아. 씨발 친구라는 빌미로? 개새끼들아, 진짜 뒤지고 싶냐? 여자랑 놀고는 싶은데 친구라는 명분으로 내 여친 부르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왜 남친 있는 여자들한테 그러는 건데? 아, 씨발 왜? 헤어지면 위로해준다는 명목하에 뭐 약해진 마음 조금 건드려볼 기회라도 보려고? 남친 있는 여친한테 연락하지 마. 알았지? 여친 있는 남친한테도 연락하지 말고. 남친 무시하는 거냐? 그래, 여우 개 남사친 새끼야. 남친한텐 그게 매너야. 딱 너네 대가리 속 심리 말해줄까? 언젠간 기회가 있겠지. 이거지. 야, 이 개새끼야. 그래, 연락 계속하는 여자친구들도 문제가 있는 거겠지.
만약 여친이 제일 친한 친구라고 소개시켜주잖아? 그 새끼가 제일 위험한 새끼다. 신뢰를 존나 올려놨고 자기는 좋은 괜찮은 친구라고 가스라이팅 이미 시켜놨다. 우리랑 남사친 문제로 싸우잖아? 걔랑 연락 끊잖아? 씨발 둘이 갑자기 로미오와 줄리엣 된다. 이어지지 않는 사랑이냐고 개새끼들아. 아니 남사친 여사친 딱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남사친 여사친은 상대가 애인 있으면 연락하지 마. 생일, 새해 인사, 안부만 물어봐. 자, 이제 남친 여친은 애인이 있으면 남사친이랑 매일같이 연락하고 자주 만나는 거 끊어. 네 애인한테 집중해. 나중에 헤어지면 그 친구한테 연락해서 만나서 놀면 되잖아. 친구라며. 언제 연락해도 너네를 만날 수 있는 게 친구야. 왜 사귀고 있는데 자꾸 친구 쳐 만나냐고. 친구가 이성밖에 없냐? 남친 여친이 니네 이성 친구들 허락해줬으면 좋겠냐? 그럼 니도 허락하냐? 니는 싫어하는 걸 왜 니는 하냐고. 아, 허락해줄 수 있다고? 만나러 가라고? 씨발 방금 상상했는데 그 허락해주는 말투부터 존나 띠꺼운데? 왜 내가 만나면 너도 존나게 만나려고? 니네가 남사친이랑 술 마시러 갔다 올게 해서 응 나도 여사친이랑 술 마시러 가려고 하면 씨발 존나 내 욕할 거잖아 남사친한테. 그럼 남사친은 니 편 들고 내 욕 같이 하겠지? 죽여볼라 진짜. 아, 둘이 발가벗고 있어도 안 꼴린다고? 아, 씨발 진짜 목숨 걸고 내기할래? 진짜 둘 다 벗겨서 남사친 개새끼야 니 꼴려 하면 니 고추 존나 잘라버려도 되냐 씨바 새끼야? 아, 씨발 키보드 박살낼 것 같으니까 다음에 이 편으로 다시 찾아올게. 언제 올라올진 모르겠다. 이 주제는 평생 우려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할 말이 너무 많아. 아, 컴퓨터 끈다. 다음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올게. 다른 재미있는 아이디어 있으면 댓글에 남겨줘. 그 주제 한번 다뤄볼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줘. 부탁할게. 부탁할게.